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칠월 오일 금요일 오후 열두 시 십팔 분 지나가고 있죠. 자, 정말 암울한 시장입니다. 네, 여러분들 마운트곡스 그리고 장기 보유 고래들의 매도세로 인해서 정말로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빠지고 있는데, 자, 이러한 시장 속에서 저가 지금 들고 있는 건 이더리움 그리고 새로 반등을 노리고 들어간 솔라나밖에 없어요. 전부 다 실시간으로 다 익절하고 수익권에서 다 정리하고 현금화를 많이 해둔 상태입니다. 현재 시장 대응 못하셔서 존버하고 계신 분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빠르게 입장하세요. 말 걸어주세요. 마냥 기다린다고 수익이 나지 않습니다. 존버는 답이 아니에요. 사소한 질문이라도 해주시면 최대한 어, 피드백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미친 시장에서 저 졸부가 종목을 추천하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을까 싶겠지만 여러분들 그래도 이런 시장에서 손 놓지 않고 조금이라도 기회를 노려볼 만한 코인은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요 솔라나입니다. 약간 죽는다는 마인드로 접근을 하시는 게 맞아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이런 시장이 충분히 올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단기적인 관점에서만 종목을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보방 들어오신 분들은 짧게 짧게 익절 보고 정리하면서 계속적으로 현금을 챙겨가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해요. 지금 이전에 비트코인 조정 맞을 때부터 계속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종목을 사서 그냥 가지고만 있으면 절대로 수익이 날 수가 없어요. 결국에는 이 수익 구간에서 못 던지고 물리게 됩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관점 또는 지금과 같은 폭락에서는 죽는다는 마인드, 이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해보자면, 그런 관점에서 왜 솔라나를 가지고 왔냐, 뭐 여러 이유들도 있겠죠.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뭐 솔라나 이티에프까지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만큼 이런 대형 코인들 위주로 좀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은데, 뭐 정말 마운트곡스 매도 물량, 독일 정부 매각 물량, 대형 고래들의 차익 실현 등 정말 또다시 시험대에 오른 코인 시장에서 지금 솔라나는 그래도 보시면 제가 요 잡아드린 요 가격대 십칠만 삼천칠백 원 부근 이십이만 팔천 원, 이십구만 원, 지금 저점들이 전부 다 깨진 구간에서 얘만 그래도 이렇게 저점을 좀 지켜주고 있어요. 그래서 요 매물대들 지지를 그래도 조금 받쳐주고 있다, 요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중요하긴 합니다. 솔라나도 변동성이 매우 커진 시장에서 지금 요 가격대 요 박스권을 그래도 지켜주고 있는 게 정말 다행인 거죠. 많은 자발트코인들 보시면요, 다 깨졌습니다. 저점이 보시면 새로운 저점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그쵸? 하지만 솔라나는 그래도 현재 저점을 깨지 않고 있다. 요런 부분에서 오늘 솔라나 반등을 좀 노려볼까 합니다. 리스크가 굉장히 크긴 해요. 그래도 여러분들 코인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 여러분들 투자를 시작한 만큼 손 놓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쵸? 뭐라도 해야죠. 관망할 종목들은 관망을 하겠지만 그래도 저 졸부는 꾸준히 이렇게 무너지는 시장 속에서도 주울 수 있는 종목 잡아서 기회를 호시탐탐 노려서 계속적으로 계좌 불려 나갔습니다. 차트 한번 뭐 간단하게만 살펴보면요, 오월 중순 요때죠. 오월 중순 이후로는 아래쪽 박스권에서 이제 위쪽으로 이렇게 돌파가, 즉 강력한 반등이 나오면서 이십이만 팔천 원 부근에서 이렇게 거의 한 달 가까이 지지를 받아주는 듯 했으나 다음 매물대인 이십구만 원 부근에 반등은 하지 못하고 오히려 아래 박스권까지 지금 내려왔어요. 그쵸?
요 박스권까지 내려왔죠. 그러니까 저는 그래도 이 구간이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잡아볼만 하다라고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냐면요, 유월 이십사일도요, 요때도 일봉으로 보시면요, 요때도 정확하게 매물대 지지를 받고 몸통을 위쪽으로 이렇게 말아 올려줬습니다. 자, 이러한 점 오월 초에도 볼 수 있죠. 오월 초에도 똑같이 말아 올려줬어요. 그만큼 십칠만 삼천 원 부근에서 아래쪽에서 가격을 계속 위쪽으로 올리려는 세력의 흔적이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 솔라나 같은 경우는 팔십조 원이나 되는 초대형 코인인데 개미들이 몰려간 흔적이 아닌 세력들의 의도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자발트로 무지성으로 반등 나올 거 찾는 게 아니고 그래도 좀 무거운 것들 또는 저점이 깨지지 않은 것들, 이런 세력들의 꼬리를 따라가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충분히 솔라나는요, 제가 볼 때는 분할 매수로 대응하면요, 시장을 누르는 매도 압력이 결국 점차 사라지게 되면서 솔라나 이티에프 승인으로 투자금이 물려 들어올 때 이십구만 원을 넘는 엄청난 폭등으로 충분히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기회의 타점이 될 수 있어요. 아무런 근거 없는 종목 갖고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눈으로도 보실 수 있을 만큼 간단하고 쉽게만 말씀드릴 거예요. 지금 전부 다 지금 포모 상태일 텐데 그래도 우리 정신 차리고 이런 종목들 반등 한번 노려보자는 거죠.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런 영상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이런 정리하는 것들, 종목들 많았죠. 정리하는 것들까지 계속적으로 담아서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고정 댓글의 링크 통해서 대응하는 모든 것들 여러분들께서도 가이드라인 삼으실 수 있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은요, 이십사 시간 열려있는 그리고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 꼭 입장하셔서 지금 어려운 시장 다 함께 수익으로 헤쳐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솔라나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더욱 알찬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